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95레벨 투력 11만 2천 카카오 카탈 가능 1대 본주님입니다. 아바타부터 자바타 전설 중복 3장 있고 보유가에 신화 1장판에 전설 23장판 영웅 61장판 되어 있고 아바타는 혼돈의 흐로드 가지고 있습니다. 신화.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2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12장판에 영웅 48장판 아우둠나랑 그리드 가지고 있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16장판에 영웅 84장판 되어 있고요. 3트 3트 하셨네요. 3트 3트. 자, 그리고 펫 중복 2장 있고요. 영웅. 그리고 보유효과에 전설 5장판 그리고 영웅 27장판 되어 있고 펫은 지금 토링, 티르, 이둔, 강글루티, 오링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제법은 탈 것만 제법이 가능하고요. 1신화입니다. 1신화. 자, 근데 이 캐릭이 내실이 질입니다. 아이템 수집 86%에 1443개 완료. 공격력 124, 명중 138, 그리고 마법 명중 40, 치확 26, 치뎀 121, 모든 데미지 절대 증가 1, 1뎀 106, 스뎀 85, 모뎀 74, 마뎀 50, 피모뎀 85, 피마뎀 29, 명중이 138, 상당히 높아요. 예, 상당히 컬렉이 잘 되어 있는 캐릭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룬은 적중 2줄, 지혜 1줄 전설로 되어 있고 영웅 적중 1줄, 지혜 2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룬 옵션은 인구룬 전설 하나, 손룬 하나, 페오룬 하나, 인구룬 영웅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줄은 이스룬 전설 하나, 그리고 윈룬 전설 하나, 그리고 제라룬 전설, 오셀룬 전설, 나머지는 윈룬 영웅으로 되어 있고 2개, 시겔룬 전설 2개, 베오로쿠 전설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영웅 시겔룬 3개 되어 있고 예리 지혜 세팅 쟁용으로 인구룬 5개, 제라룬 싹 다 되어 있고 시겔룬 지금 4개 되어 있습니다. 쟁용. 그리고 질풍 세트 따로 있고요. 자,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세트 강화는 적중 5강에 지혜 4강 이렇게 되어 있고 쟁용으로는 예리가 8강입니다. 예리 8강 되어 있고 세팅은 이렇게 룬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각인 보시면은 적용 효과 공격력 17, 명중 14, 치확 7에 치뎀 11, 스뎀 10에 치저 17, 밭치뎀 10, 충격저항 10 돼 있고, 쟁용으로 요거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쟁용으로는 공격력 11에 스뎀 19, 피모뎀 6, 방어력 26, 바치뎀 9에 HP 240 되어 있고요. 자, 특화 각인은 적용 효과 몬스터에게 명 2, 스뎀 3, 방어력 4에 근접 회피 3, 마법 회피 3, 밭근뎀 3 이렇게 되어 있고, 플레이어에게 03, 충격 적중 3, 밭 원뎀 3 되어 있고요. 모두에게 03, 명 10, 치뎀 3, 모뎀 3, 방 2, 밭 1뎀 3, 밭스뎀 6, 밭근뎀 4, 밭 원뎀 4, 밭치뎀 2, 공상세 3에 경추 3, 골추 3, 넘어짐 저항 5, 공격력 상세 1에 방어력 상세 6 이렇게 돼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쟁용으로 말하기에는 좀 애매해서 요거를 지금 같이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요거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 특화 각인까지. 자, 가오석도 엄청 잘 되어 있거든요. 자, 가오석 보시면은 빛 53, 그리고 공허 52, 그리고 어둠 52, 그리고 공허 52로 53, 52, 52, 52 영웅장판 풀로 되어 있고, 52까지 다 돼 있으면은 52 다 받을 수 있거든요. 요렇게 다 요렇게 52가 되고, 그리고 슬롯 강화는 4, 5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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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강 싹 다 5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엄청 잘 돼 있죠. 52, 2강 다 되어 있고 5강으로 되어 있고 영웅장판 다 돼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스킬 강화. 자, 스킬 강화가 또 질입니다. 자, 일반 고급 올초월에 희귀는 어둠의 쇄도 섬광 충격 되어 있고요. 빛의 환영 7강, 어둠의 보호막 8강, 빛의 돌진 8강, 어둠의 낙인 8강, 빛의 폭격 1강, 혼돈의 심판 2강 되어 있고, 자, 패시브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패시브에 일식과 월식 7강, 정교한 마법 7강, 강렬한 섬광 7강, 완전한 균형 7강, 그리고 음양의 조화, 그리고 혼돈의 삼위일체 1강 되어 있고요. 이 두 개가 지금 같이 배워져 있는 캐릭터가 저는 캐릭터를 팔면서 일단은 처음 봤습니다. 일단은 이게 나온 지도 얼마 안 됐지만 요 두 개가 같이 배워져 있다라는 거는 엄청 크거든요. 예, 그래서 같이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두 개. 자, 그리고 봉이석.
16, 15, 15, 15, 15, 14 증폭에 레벨 90 달성되어 있고요. 자, 결속도 잘 되어 있습니다. 결속 명중 6결속의 회피 1, 08, 그리고 막기 상세 1, 반모 6, 막기 상세 2, 그리고 쟁용으로는 회피 8결속, 치왕 6결속에 막기 1, 반모 8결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쟁용 세팅, 사냥용 세팅 다 되어 있고요. 자, 사냥 세팅 노 봉인석 기준입니다. 공격력 479에 명중 577, 치확이 94에 치뎀이 222에 재감이 60, 스뎀이 219, 모뎀이 176, 마뎀이 103 나오고요. 방어력 스탯은 방어력이 803, 피저가 81, 반모뎀이 43, 공상세가 62, 상저가 66, 애매복이 47 나오고요. 노봉인석 쟁셋, 자, 보여드릴게요. 쟁셋으로 바꿔서 공격력 460, 명중 569, 치확이 122 나오고 치명타 데미지가 229, 재감 60 max고, 스뎀 214, 모뎀 169, 마뎀 103, 그리고 PVP 관련 옵션은 피모뎀 174에 피마뎀 29 이렇게 되어 있고, 방어력은 811, 811, 그리고 치저가 87, 그리고 바스뎀이 52, 반모뎀이 44 나오고, 공상세가 67, 상저가 61 나오고요. 자, 다시 아이템으로 넘어가서 쟁에서 사냥으로 바꾸고, 자, 아이템은 캐시악세 989입니다. 989, 9강 선열 04세공, 8 문장 02에 치확 2세공, 9 완장 03에 피모뎀 1세공, 베오울프 8강에 03세공, 그리고 후긴 7강에 1뎀 3 스뎀 4, 01에 세공 03, 8 문인, 그리고 보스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4, 바피뎀 6, 명2에 03세공, 공격 브로치 8강에 02에 모뎀 3 되어 있고, 명중 브로치 7강에 명사에 치뎀 2, 03에 재감 1세공 되어 있고, 쟁용 브로치 7강에 받는 PVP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 4짜리, 피모뎀 2에 세공은 02에 이속 3 되어 있고, 8 문인이 또 있네요. PVP로 피모뎀 8에 받는 PVP 모든 데미지 감소 6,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5, 6에다가 충격 적중 5에 피모뎀 1, 쟁용으로 8강 문인이 따로 있습니다. 후긴도 치확9에 바피뎀 2짜리, 치확 3 요렇게 따로 있고요. 치확짜리 후긴 여기 두 개 있고, 이속 세트 있고, 중요템들을 일단 한번 보고 설명드릴게요.
미스틸 마법창 7강에 05의 명사, 그리고 굴베이그 투구 7강에 치저 8에 반마뎀 2, 굴베 4세트입니다. 그리고 굴베 갑옷 충격적중 2에 치확 3, 굴베 장갑 근접 회피 3에 반모 맥스, 공어 각반 2강에 치저 맥스, 굴베 신발 6강에 반모 맥스 치저 3에 타르는 3강에 치저 7에 반모 2, 붉은 성전 오딘 무기입니다. 2강에 마법 명중 맥스, 그리고 지옥불 3세트에 메기르 지옥불 목걸이 2강에 02에 피모뎀 5, 2강 지옥불 귀걸이 03에 피모뎀 2, 미미르 팔찌 2강에 03에 재감 1, 지옥불 반지 3강에 04세공, 모네가름 벨트 2강에 03에 재감 1세공 되어 있고, 헤임다리 예지 귀걸이 2강에 치확 2에 이속 4, 아우둠나 팔찌 2강에 이속 4, 그리고 4파프 02에 이속 5, 니벨룽 반지 2강에 03에 방 4세공 있고, 스카디 팔찌 2강에 02, 발키리 목걸이 7강에 02짜리 귀속 있고, 갸름 목걸이 5강이 있네요. 컬렉이죠. 요거 지금 새로 나온 컬렉 있고, 깔만한 게 요게 또 있고요. 요렇게. 그리고 무기도안 3장, 방어구도안 5장, 장신구도안 2장, 붉은 정수 2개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발디 탈것 9장 있고요. 15장 이발디 탈것, 무형, 아바타, 선택권 15장 있고, 캐릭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쟁 세팅 잘 돼 있고 내실이 어마무시하죠. 자, 템도 굴베 4세트에 미미르 있고, 오딘 보조무기에 타른, 그리고 지옥불 3세트에 캐샥세 989 2200만원 흥정 가능이고요. DORANGS 도랑스 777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렐릭.